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강보합 마감이 됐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약보합 마감이 됐는데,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순매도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일단은 금융투자 쪽에서 어제도 그저께도 순매도를 많이 했잖아요. 아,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순매수를 많이 했고, 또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제는 중소형 업종 매수를 했잖아요. 아, 그런데 오늘은 이 대형주 있죠. 운수장비. 야, 이쪽으로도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 운수장비 관련해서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시장 전체적으로 볼 때 매매를 플러스 마이너스 쭉 하다 보니까 한 유월 달쯤부터 시작해서 어, 순매도 물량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대형주를 매도했다. 그리고 중소형주를 이때 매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런데 그 점에서도 이 운수장비 쪽으로 보면 물량이 줄지 않고 오히려 계속 물량이 늘었죠. 어, 그런 가운데 지금 이렇게 지수로 보게 되면 이렇게 조정이 있었어요. 조정이 있다가 지금 팔월경부터 시작해서 약간 뛰어오는, 오르는 이렇게 추세가 전환되는 이런 모습이 보이죠. 어, 그간 동안에 지금 외국인들은 계속 물량을 매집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운수 장비에 해당되는 업종에 있는 그런 종목들 있죠. 지금은 눌림목을 가지고서 이제 한번, 어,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시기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급 분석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니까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여덟 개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일단 코리안리 보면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려버렸죠. 지금 접근하기가 좀 곤란합니다. 탐력 구간에 놓여 가지고 있어요. 수급도 뭐 상당히 괜찮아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지난 뭐 이때부터 이렇게 매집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것도 변곡점 지표 이렇게 지켜가지고 있죠. 또 그리고 수급 분석표 보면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매수했습니다. 그죠? 긍정적으로 볼만한데 지금 접근하기는 좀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현대모비스 있죠. 원래 여러분들 그 투자하다 보면은 예전에 에스케이텔레콤도 아마 이렇게 했죠. 이렇게 투자하다 보시면 어 이렇게 어 좀 꾸역꾸역 오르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오르는 둥 마는 둥 해서 꾸역꾸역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이 어 지나고 나서 보면 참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제가 현대모비스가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급을 좀 들여다보면은 지금 현대모비스는 이때부터 시작했어요. 작년 칠월입니다. 이때부터 물량을 계속 모았고, 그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게, 주가가 그간 이렇게 하락을 했잖아요. 하락을 하고 지금 턴이 됐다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 누군가 지금 외국인들이 그동안 이제 파는 것도 있고 다른 기관들이 팔았기 때문에 하락을 했는데, 이 흐름을 갖다가 이렇게 돌려 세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이런 것들은 대형주잖아요. 대형주의 어떤 주가 흘러내리는 것을 브레이크를 걸어 가지고 멈춤을 딱 만들고 다시 이렇게 끌어올리려 그러면은 그 가운데 이렇게 많은 돈들이 투입이 되어야 된다고요. 현대모비스 지금 계속 지금 물량을 늘려가고 있죠. 꾸역꾸역 조금 조금씩 이런 게, 여러분도 혹시 뭐 가랑비에 옷 젖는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가는 둥 마는 둥 하면서 계속 갑니다. 요것도로 요 종목도 긍정적으로 검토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운수장비 업종 좀 들여다보면은 지금 업종에서 지금 시가총액이 큰 뭐 현대차나 어, 기아차나 이쪽에 있어요. 좀 아래쪽에 놓여 가지고 있죠. 그런데 요것들 자세히 이제 좀 일단 현대차 하나 봅시다. 현대차 한번 들여다보면은, 잠깐만요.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은 저 현대차 있죠. 현대차도 보면은 추세가 업종하고 비슷하게 가죠. 가다가 지금 살짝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은 예전에 있죠. 예전에 여기서부터 요 구간 동안에 이 추세가 계속 가서 지금 상승 추세 한번 갔었어요. 아마 여러분들 이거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가다가요, 지금 이렇게 되돌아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통 눌림목을 겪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 조금만 더 오죠. 그럼 하락 추세 평범 구간에서 상승 평범으로 바로 이렇게 딱 뛰어오릅니다. 어느 순간 여기 딱 여기에서 이쪽으로 딱 바뀌는 시점이 있어요. 어, 그때를 이 타임세이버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매수 지점이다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추세가 왔다 갔다 많이 하게 돼 있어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왔다 갔다 합니다. 올라갔다가 주가가 움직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데, 어, 특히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 종목에서 그동안 좀 올라갔잖아요. 내려가 이렇게 눌림목을 거치는 과정에 만약에 추세를 갖다가 건너뛰잖아요. 상승 추세에서 갑자기 이런 식으로 탁 나, 내려갈 때 있어요. 아, 그런데 세력 수급이 그거 보면 남아있어요. 지금 운송장비 업종 계속 세력들이 매집을 했죠. 아, 그런데 이런 것들은 딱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으로 어느 순간 딱 전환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뭐 제가 계속 시향 올려드릴 거니까 아마 앞으로 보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은 아, 그때가 내가 매수 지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이 종목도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필요가 있고, 물론 같은 거 기아도 마찬가지죠. 현대차와 마찬가지인데, 또 여기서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여기 보면은 어, 가다가 이렇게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갑자기 매수 신호가 이렇게 발생될 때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걸 갖다가 요때를 갖다가 매수 신호로 보고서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수 있다라고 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기아차 같은 경우도 한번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 볼 만합니다. 자, 최근 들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뭐 작년 유월부터 계속 우리 시장 팔고 있고 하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중소형 업종들 매집을 하고 있고, 또 그리고 오늘부터는 다시 운송장비 업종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는데, 특히 운송장비 업종은 그간 세력들이 팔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것들은 긍정적으로 우리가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